청중들은 혹시 봤어요? 저는 계속 봤거든요. 이미 청중을 무시하고 우리 청중을 고려하지 않고 지금 저 아무 설명도 없이 아무 이제 구성도 없이 단순히 설명으로만 모든 거를 지금 설명하려고 하는데
첫 번째 논리 구조가 잘 맞느냐는 겁니다. 어찌됐든 간에 다음 두 개였었잖아요. 그래서 예. 아, 그러니까 현실적인 걸
네. 네네. 눈에 놓고 깜깜한 밤에
그 기준에 의해서 제공되기 때문에 공정하게
보면은
스텝이 항상 이십사 시간 대기하고 있어요.
이미 청중을 무시하고.
잘 이해를 못한 상태에서 뭔가 평가를 내릴 수는 없잖아요.
네, 그리고 거울을 볼 때 불이 깜빡 천천히 깜빡이면서.
중간에 이걸 만들어서 우리가 끝까지 이걸 알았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 중에 많은 것들을 이미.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엠디 코리아에서 컨트리 매니저로서 영업 및 마케팅을 어, 대표하고 있는 윤덕로입니다. 어, 대학생 여러분들의 어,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와 생동감 넘치는 프레젠테이션은 좀 더 발전적이고 미래지향적인 그리고 마켓에 대한 흐름을 보다 객관적이고 정확하게 들을 수 있는 좋은 기회였고 저희 마케팅 방향에 반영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에이엠디 코리아에서 sales and 마케팅 쪽을 담당하고 있는 염희중 차장이랍니다. 구 년 이상 마케팅 쪽과 sales and 피알 쪽을 했었는데요. 처음에 들었을 때 굉장히 의욕이 많았고 그랬는데 지금 하신 분들을 보니까 의욕적으로 했었던 것들이 생각나서 굉장히 좋았고요. 예, 저희가 어찌됐든 크리에이티브 아레나 하는 이유는요, 현실적인 부분에 접목할 수 있느냐를 가장 포인트로 두고 있습니다. 저한테 또 다른 계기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 가지 마케팅 얘기를 들으면서 그 내용들 중에서 중요한 부분은 제가 다시 한번 가져서 저도 다시 한번 하나의 원동력이 될 수 있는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핵잠수함 팀입니다. 팀이 정해진 날 연락을 드렸는데 세 분 중에 한 분이 첫날부터 잠, 잠수를 해서 그래서 잠수함 <laughs> 그 이후에 핵탄두가 한 명 들어와서 핵잠수함.
반년 전에 네, 처음 알게 된 친구고요.
무슨 말일까?
어, 굉장히 항상 정신은 없지만 착한 친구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 정신은 있지만 그렇게 착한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번에 너무 많이 털려서 이름을 먼지가 되어 버렸다. 발표를 발표 고자라 <laughs> 잘 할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고추팀이에요. 처음 딱 들으면 되게 선정적이잖아요. 약간 딱 임팩트 있었으면 좋겠어서 처음에 고추로 생각했는데 사실 의미가 고추가 되게 씨앗에서부터 이렇게 작, 작게 작게 그리고 초록색에서 빨간색으로 익어가는 과정이 있잖아요. 처음엔 아마추어처럼 이제 고추, 초록색 고추처럼 저희는 아마추어 같은 그런 신선함을 가지고 시작을 했지만 점점점 빨갛게 익어가는 고추처럼 농익은, 저희가 이제 약간 연륜이 있어요. 농익음을, 농익, <laughs> 농익음을 통해서 점점 이제 저희가 좀 강렬한 메시지를 보여드리는 광고인.
아니에요. <laughs> 뭐 혼자 본인 소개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런 좋은 의미를 가지신 줄 오늘 처음 알았어요. 주당 십만 원 가죠, 대표님. 그냥 일 등 한다고 주지 말고 그냥 활용하라고.
주시지 말고 그냥 그거를 다 나눠줬으면 좋겠어요.
활용 십만 원 갑시다.
어, 한 팀.
십만 원 갑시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추팀의 발표를 맡은 기획자 윤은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미션 멘틀 에이피아이를 바이럴하라는 미션을 저희가 받았죠. 근데 제가 이 주 전으로 여러분의 기억을 한번 돌려볼게요. 홍정현 차장님이 저희에게 멘틀 에이피아이 설명하셨을 때 한 번에 이해하신 분 계신가요? 네, 역시 없습니다. 그러면 저희 다음 몇 분의 영상으로 저희 타겟들이 멘틀 에이피아이 기술 이해하고 아, 좋구나, 라데온 진짜 좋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지난주에 설, 지난주에 천 명을 대상해서 저희가 설문을 했을 때 저희가 이미 말씀드렸듯이 구십 퍼센트가 이십 대였어요. 그 이십 대들의 응답은 저희가 멘틀의 세 가지 기능을 이렇게 열거해줬음에도 불구하고 과반수 이상이 모두 모르겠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저희의 타겟은 이십 대 게이머인데요. 그러면 멘틀 에이피아이 기술로 설명하면 이 사람들 모르겠다고 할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들의 입장이 돼서 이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이분들의 관심사를 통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저희는 이분들의 입장이 되어보기로 했습니다. 이분들의 입장이 되려면 이야기를 들어봐야겠죠. 저희는 커뮤니티를, 글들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루리웹을 포함해서 좀 게임 사이트 커뮤니티로 유명한 곳으로 저희가 뽑아서 글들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그들의 최대 관심사 당연히 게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클릭하고 보는 글은 뭘 담고 있느냐? 여자입니다, 여자. <laughs> 이십 대의 게이머의 관심을 끌어야지 저희가 바이럴을 하죠. 근데 관심을 끌만한 컨텐츠가 그래픽 뭐 지포스, 라데온 성능 비교하는 여-, 게임 영상일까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보성 컨텐츠보다는 오히려 좀 자극적이고 여성이 등장하는 그런 컨텐츠에 게이머들이 더 많은 관심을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좀 더 명확히 말씀드릴게요. 저희는 게임하는 오빠들이 저희의 타겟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캠페인 메시지는 게임 좀 하는 오빠들의 선택은 라데온이다 라는 메시지를 저희 오빠들에게 심어줄 거예요. 그래서 삼 단계 실행 방안은 인지, 경험, 확산 방향인데요. 저희 이 단계 경험 단계입니다. 좀 더 선정적으로 가보려고 했어요. 온오프라인 캠페인으로 진행될 거고요. 제목은 오빠 궁금해? 여친 몰래 한번 찍어봐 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라데온의 여자친구가 되어서 열심히 라데온을 한번 홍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피티 내용에서는 전체적으로 현재 저희들이 지금까지 조금 execution 하는데 다른 팀들이 비해서 조금 더 구체적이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의 발표는 이러한 순으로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상황 분석입니다. 엔비디아의 지포스는 그동안 게임 개발 업계에서 암묵적인 표준으로 오랜 기간 동안 압도적으로 일 위, 시장 일 위 자리를 지켜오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엔비디아는 어떻게 시장 일 위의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을까요? 실제로 엔비디아는 에이엠디와 기술적인 측면에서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지만 뛰어난 마케팅 전략으로 업계 관계자들은, 업계 관계자들은 물론 그 일반적인 대중 소비자들에게 꾸준히 브랜드를 노출시켜 왔습니다. 훨씬 재밌게 즐길 수 있으며 업계 관계자의 말로는 그래픽카드의 교체만으로 컴퓨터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한 효과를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라데온은 소비자들에게 뛰어난 성능을 알리고 게이밍 포시, 포지션으로서 확실하게 인정받고 싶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들이 접근해야 될 타겟은 누구실까, 아, 누구일까요? 당연히 게이머입니다. 저희는 이 게이머를 그래픽, 그래픽카드에 대한 관여도의 정도를 한번 나누어 봤습니다. 관여도가 높은 전문가층은 소수이고 이제 대부분의 관여도가 낮은 제너럴층이 저희들의 메인 타겟입니다. 이들은 아직 그래픽카드 브랜드에 대한 확고한 선택 기준이 자리 잡지 않았으며 브랜드 충성도가 아직 약한 그냥 온라인, 대, 온라인 게임을 즐기는 대다수의 게이머, 제너럴층 게이머입니다. 마케팅은 인간의 생활 프로세스를 이해해야 된다. 제품에 대한 파악이 아니라 제품에 내재되어 있는 인간의 욕구를 이해해야 된다. 건축에 대한 기술, 즉 이성적인 측면을 진심이라는 감성적인 속, 감성적인 속으로 해서 소비자들의 일상 속에 녹여내어서 커다란 캠페인을 성공을 시켰습니다. 그 결과 브랜드 선호가, 선호도가 육 위에서 이 위로 오르는 뛰어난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아까와 같은 형식으로 자극적인 멘트, 자극적인 문구로 엔에프씨를 만들어놔서 한번 이걸 좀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게끔 유도를 합니다. 라데온 그래픽카드는 굉장히 뛰어난 그래픽카드다라는 것을 머릿속에 인지하게 될 것입니다. 예, 이것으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십 분 했습니다. 제가 일부러 기다려준 이유는 저한테 발표에 관해서 저한테 질문을 한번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문제점을 좀 분석하기 위해서 제가 끝까지 한번 들어봤어요.
제가 생각했던 부분들은 아마 이제 지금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시간적인 제약사항 때문에 많은 것들을 못했다라고 보고요. 어, 지금 근데 저희들도 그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좀 그 뻔한 요소들, 어, 결국은 감성적인 어떤 마케팅이 사실 어떤 그 팩트 위주보다는 더 뛰어날 수 있다는 점도 잘 지적을 해준 것 같아서 어, 전체적으로 그 어, 제가 좀 이렇게 가려웠던 부분, 그리고 이제 이게 저희가 어떤 쪽으로 그 접근해야 될 수, 어, 하면 좋은지 그런 부분들도 좀 저희들한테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저한테는 뭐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저희 오늘 심사 기준은 창의적인 부분과 실제로 구현 가능하고 실행 어, 가능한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높은 점수를 어, 매겼고요. 직장인들이 가지고 있지 못한 보다 창의적인 부분에 대해서 가장 큰 비중을 두었습니다. 라이언 일병 구하기라는 어떤 팀 제목으로 했던 팀과 고추팀에 대해서 좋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특히 고추팀은 현재 주어진 환경에 대해서 가장 실현 가능한 방법들을 제시함으로써 여러 가지 좋은 기회들을 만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top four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조심스럽게 겸손하게 top three 안에 들지 않을까.
탑쓰리 안에,
탑쓰리 안에 들지 않을까. 저희 오백만 원 할 거예요.
예상은 항상 일 등입니다.
발표도 마치고 인생도 <laughs> 마친 느낌이라서 굉장히 착잡합니다. 다음 주에는 달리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심사평이 좋아서 저희가 놀랬고요. 어, 되게 좋게 봐주셔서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아무 생각도 안 나요. 저 영상 만드느라 너무 재밌었고요. 저 영상 생각밖에 안 났고요. 그래서 저희 팀 오빠가 월드스타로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그래서 상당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많이 떨렸고요. 발표 준비를 많이 어? 어제 일이 있어가지고 발표 준비를 많이 못해가지고 좀 많이 떤 게 좀 아쉬웠습니다. 다른 팀들이 너무 잘하셔가지고 다음에는 좀 더 강한 무기가 필요하지 않을까.
살짝 여기 들어오면서 너무 당황했어요. 사장님 근엄하신 분들이 이렇게 딱 와이셔츠 딱딱딱 이렇게 앉아 계시는데 제가 그 야한 사진을 띄운다는 게 정말 많은 용기가 필요했었는데 너무 좋게 봐주셔서 기분 좋았어요.